안녕하세요. 피클플레이 MC 이정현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드디어 말복입니다. 여름이 끝나가는 만큼 막판 스퍼트에 힘쏟는 팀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경기 정말 너무너무 재밌지 않나요? 네, 오늘은 이 픽카드 제출을 5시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픽 마감 시간은 첫 경기 시작과 동일하다는 점, 하지만 경기 시작 시간은 매일매일 다르다는 점 꼭꼭 기억해 주세요. 자, 저는 그러면 상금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200만 원이 준비돼 있고요. 오늘 프로야구 2경기, 프로축구 3경기 준비돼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자, 가장 먼저 프로야구 2, 3위 대결입니다. 키움과 두산의 경기인데요. 오늘은 선발로 린드블럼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믿고 보는 린드블럼 선수, 저는 두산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LG와 SK의 경기, 차우찬과 박종훈 선수의 선발 맞대결인데요. 사실 LG가 언더핸드 투수만 만나면 조금 어려움을 겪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SK 선택했습니다. 자, 축구 살펴볼게요. 울산 현대 대 대구FC, 올 시즌 두 번 만나서 두 번 모두 승부를 가리지 못했는데요. 특히 요즘 공격에서는 김보경 선수 그리고 세징야 선수가 무서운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고, 이 양팀의 골문은 김승규, 조현우 선수가 틀어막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막상막하, 저는 무승부 예측해봅니다. 자, 이어서 포항스틸러스 대 전북현대, 김승대 매치라고도 불리는데요. 전북으로 이적한 김승대 선수가 친정팀 포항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김승대 선수가 있는 전북을 픽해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FC 서울 대 강원FC 경기 만나볼 텐데요. 요즘 강원의 공격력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하필 이럴 때 서울의 수비가 아주 조금 조금 흔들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저는 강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까지 저희 피클플레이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가을에도 저희와 함께해 주시죠. 스포츠를 건강하게 즐기는 새로운 방법, 피클플레이.